네, 오늘은 그 서두에도 이제 제가 쭉 써놓기는 했는데 이제 부정맥과 관련해서 생길 수 있는 흔한 부정맥들의 증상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부정맥 하면은 흔히 이제 뭐 급사, 갑자기 죽는 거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좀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해서 뭐 지나치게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마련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두근거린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맥이 건너뛴다, 쿵 하고 건너뛰는 맥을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 그럴 때 갑자기 얼굴이 후끈 하고 달아오른 느낌을 받는다. 그리고는 이제 뭐 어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이제 뚝 떨어지는 이런 느낌을 받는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요. 심장이 덜컹할 때 이제 마른 기침이 좀 나온다. 그리고 가슴이 좀 답답해서 한숨을 좀 쉬게 되면 좀 편안하다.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십니다. 이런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게 되는 부정맥 중에서도 이제 조기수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조기수축이 어떤 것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전에 제가 이제 두근거리는 것을 표현하실 때 여러 가지 부정맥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정맥들은 대부분 치료를 반드시 요하고 있습니다. 이런 빈맥이나 심방세동 또는 발작성 상심실성 빈맥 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 부정맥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조기수축이라는 것은 지난번에 자세히 말씀은 안 드렸고, 이 조기수축이라는 것은 상대, 상대적으로 그렇게 위험한 부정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위험하지 않은 것에 더해서 또 가장 흔하게 우리가 이제 경험할 수 있는 부정맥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이 있어서 이제 병원에서 심전도를 찍게 되면 이런 형식의 부정맥이 나옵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제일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날씬하게 나오는 이제 심전도가 보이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정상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키가 크고 좀 통통하게 생긴 맥이 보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하는 부정맥이고요. 또 이렇게 정상적으로 맥이 나오다가 이제 두껍고 좀 키가 큰 부정맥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맥이 건너뛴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규칙적으로 나오다가 이런 조기 수축이 나오면 간격이 멀어집니다. 그리고 정상적으로 나오다 또 맥이 멀어지고, 이 맥이 멀어지는 그 순간에 심장이 뛰는 간격이 조금 쭉 늘어나니까 환자분들은 순간적으로 핑 돌고 어떤 높은 곳에서 훅 떨어지는 느낌, 이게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심장이라는 것이 간격이 일정하지 않게 되면은 앞서 심장이 덜 뛴 거에 대한 어떤 보상작용으로 심장 심박출량이 일시적으로 확 늘어납니다. 그리고 박동수도 일시적으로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걸 보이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심박출량이 갑자기 늘어나니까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혈류량이 많아지면서 뭔가 머리 쪽으로 후끈 올라오는 느낌, 또는 머리가 갑자기 뭐 알싸한 느낌, 뭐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시는 게 이런 정상적인 반응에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장이 한번 불규칙하게 덜커덩 하고 내려앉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폐라든지 횡격막 이런 게 자극이 되면서 기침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좀 답답하시니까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조금 편안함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실 조기 수축이라는 것이 임상적으로는 상당히 흔합니다. 어떤 뭐 병적인 문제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흔하게는 뭐 스트레스라든지 뭐 잠을 못 주무셨다든지 몸이 좀 피곤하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평소에 없던 이런 조기 수축이 쫙 증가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럴 때 좀 유난히 증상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평소에도 조기 수축이 흔히 있지만 평소에는 대부분 느끼질 못하, 못하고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 한번 이 조기 수축을 느끼게 되면 거기에 또 계속 집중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야간에 주무실 때 이제 주변이 아주 조용한 상태가 되면 오히려 부정맥이 심해진다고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본인의 박동수에 이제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부정맥이 심해진다라고 느끼지만 심, 환자분들 같은 게 보통 스물네 시간 홀터를 해보면 그때만 심해지는 건 아니고 낮에도 주기적으로 있지만 그때는 오히려 인지를 못하고 지내는 경우가 많다가 밤에 이제 주무시기 전에 조용해질 때 이런 것들을 더욱더 느끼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써드린 것처럼 보통 이제 두근거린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고요. 근데 한 번 더 여쭤보면 두근거리는 것이 그렇게 빠른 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 분에 백 회 이하로 그렇게 빠른 맥은 아닌데 한 번씩 맥이 건너뛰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쿵 하고 건너뛰고 그러다 보니 이걸 두근거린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고요. 뭐 영어로는 skip the beat, 이제 건너뛰면서 맥이 뛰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부정맥이 있을 때 머리 쪽으로 혈류량이 일시적으로 늘고 박동수가 일시적으로 빨라졌다 느려지면서 얼굴이 좀 후끈 달아오른다. 또는 뭔가 높은 곳에서 뚝 떨어지는 이런 느낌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른 기침을 좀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가슴이 좀 답답하다 또는 한숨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런 조기 수축이 있을 때 이런 증상들이 흔히 있다는 거고요. 거꾸로 이런 증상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조기 수축이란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어서 나는 조기 수축이겠지 하고 일반적인 검사를 등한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일 차적으로는 이제 병원에서의 어떤 부정맥에 대한 검사를 하시고 거기서 이제 조기 수축이 진단이 되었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발생한 이런 증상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안심을 하셔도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전 조기 수축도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가 크고 뚱뚱한 이런 조기 수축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게 되면 이렇게 위험한 부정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지극히 드문 경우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증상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두근거리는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경우에는 어지럽고 보통 혈압이 떨어지고 이런 증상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식은땀이 발생을 합니다. 이 경우에는 환자분이 인지하지 않더라도 아, 이거 힘들다, 어지럽다, 병원 가야 되겠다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응급실을 빨리 가셔야 되는 경우고요. 그래서 이런 심실 조기 수축을 진단하는 가장 큰 좋은 방법은 이제 병원에 가셔서 심전도를 찍는 겁니다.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심전도를 찍는 경우인데 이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스물네 시간 동안 이렇게 몸에다가 패치를 붙이고 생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스물네 시간 동안 이런 조기 수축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스마트워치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아까 같은 조기 수축이 한 번씩 쿵 하고 떨어질 때 이제 손목시계에 차고 있는 심전도를 계속 체크를 하셔서 그때마다 이제 조기 수축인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뭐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이렇게 그때마다 체크하시는 방법도 있고, 요즘에는 이제 몸에 붙이는 이런 패치형 이제 웨어러블 디바이스들이 있어서 증상이 있을 때마다 수시로 이제 내가 조기 수축인지 아니면 다른 부정맥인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는 내용인데요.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하는 것은 일 차적으로는 양성 부정맥, 그렇게 위험한 부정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이 있다면 일 차적으로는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이제 진단을 받으셨다면 그 이후에 이 심실 조기 수축으로 인해서 뭐 갑자기 급사를 한다거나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심실 조기 수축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위험한 부정맥으로 진행하는 경우는 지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 이 경우에는 같이 병원에서 검사를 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제 심장 초음파 검사를 보통은 하시는데 이때 심장 기능의 저하, 즉 심부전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심기능의 저하가 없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기 수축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그 위험한 부정맥이라든지 그 빈도가 지나치게 하루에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자주 발생을 하게 되면 이 경우에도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에도 보통은 병원에서 스물네 시간 심전도 홀터라는 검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마 그 주치의 선생님께서 검사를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속적으로 조기수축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쭉 확인을 해주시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다 없이 단순히 이제 심실 조기 수축만 이제 일시적으로 간헐적으로 있다라고 하면 일 차적으로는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만 일상적으로 이게 빈도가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조기수축 때문에 나는 너무 불편하다, 가슴이 덜컹거려서 생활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때는 좀 치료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뭐 병을 이제 위험한 상황을 대비해서 치료한다라기보다는 내가 불편하기 때문에 증상을 조절한다는 개념으로 치료에 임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크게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치료는 어떤 것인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치료는 보통 이제 약물 치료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하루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 복용하시는 약이고요. 약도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약을 이제 주치의 선생님과 고려를 하시면 되고, 약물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시술적인 치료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시술을 하고 아예 약을 끊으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 중에서는 이 심실 조기 수축이 앞서 말씀드린 부정맥의 증상으로 인해서 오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흔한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부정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지나치게 이제 부정맥으로 인한 심장 급사 또는 심정지 이런 걸로 인해서 생활에 좀 불안으로 인해서 생활에 불편을 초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에 병원에서 심실 조기 수축이라고 진단을 받으셨다면 지나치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요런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치료를 하셔야 되지만 치료의 효과도 약물 치료나 또는 이제 시술을 통해서 효과가 좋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신다면 지나친 불안감을 없애는 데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